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해서 죽고 살았다는 건, 즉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죽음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 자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죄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되어 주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을 걷고 있다는 것이 육 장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한지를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우리가 더 이상 죄에 얽매이지 않고 살아야 함을 칠 장에서 이야기합니다. 남편이 죽으면 아내는 남편에 대한 모든 의무에서 자유롭게 된다는 비유로 설명하면서 우리가 율법에 대해 죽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했음을 말합니다. 인간에게 사망은 죄 때문에 온 것이고 그 죄는 죄를 정죄하는 율법을 성립 기준으로 삼습니다. 율법이 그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잘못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율법은 선하고 거룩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죄인인 우리는 그 율법의 정죄 아래 놓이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율법을 사망의 법으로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율법의 기능은 죄를 지적하고 죄가 죄로 드러나게 하기 위하여 율법이 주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죄의 권세 아래 있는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지킬 수 없는 그 율법을 자격과 조건으로 삼아 우리의 구원을 이룰 수는 없는 겁니다. 자기의 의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율법 준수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에게 내 죄를 전가시키시고 내 대신 그분을 심판하심으로 그의 피로 우리를 깨끗이 하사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근거로 칭의와 성화, 다시 말해 우리에게 올바른 신분과 영적인 삶을 나눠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육 장의 선언이 칠 장에서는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는 말로 다시 언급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율법에 대해서 죽었을 뿐 아니라 우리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입니다.